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상품 리뷰입니다. 상품 리뷰. 지금 소개할 차가 스파크, 어, 스파크 S LT 이천십사 년형 이천십삼 년 구월식 십이만 킬로미터 휀다 한 개만, 휀다 한 개만 교환했다는 거. 요 차를 조금 사진을 좀 이쁘게 찍어 가지고 올려놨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인사하는 걸로 하고, 나머지 부분은 이제 직접 인사하는 걸로. 이 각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인사드리고, 쇼츠도 약간 맞춰가지고 올린다는 거. 쇼츠도 뭐 나름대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방식대로 쇼츠도 좀 올리고, 어, 인사도 드리고, 틱톡도 올라가고, 이렇게 넘어갑니다. 어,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상품 리뷰입니다. 상품 리뷰. 지금 소개, 반갑습니다. 지금 소개할 차가 스파크, 스파크 S LT 이천십삼 년 구월 십사 년형입니다. 어, 십이만 킬로미터 가솔린 자동입니다. 어, 요거는 사고가 휀다 한 개, 휀다 한 개만 교환이고, 요거부터는 하체를 좀 넣어봤어요. 하체 넣어보고 인사드린다는 거. 음. 외관 상태는 깨끗합니다. 제가 직접 돌려서 보여드린다는 거. 음. 깨끗하죠? 음. 광택 나가지고 상당히 깨끗해요. 뒤에 이제 문 열고 안으로 들어갑니다. 음. 실내 보세요. 이렇게 깨끗해요. 어. 전차주분이 여성분이다 보니까 내비돼 있고, 음. 내비가 돼, <clears throat> 내비 후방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키가 두 개예요. 보조키도 다 돼 있고, 위아래로 시트도 깔끔하게 썼다는 거. 차 좋아요. 보시면 이 지금 화면상에는 안 나오는데 이게 깨끗해요, 진짜로. 천장도 깨끗하다는 거 한 바퀴 돌려보고, 다시 이제 운전석을 향해서 어, 열어보고 한번 봐드리고, 이렇게 어, 주행거리 십이만 삼천백이십일 킬로미터, 내비 작동은 잘 됩니다. 내비 깨끗하죠. 어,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, 음, 깨끗하고, 블랙박스는 안 돼서 뗐어요. 블랙박스는 안 된다, 없어, 없다는 거.
에어백, 듀얼 에어백. 음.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열선 시트 잘 돼 있죠? 어. 항상 열선을 눌러보고 확인하셔야 돼. 그렇지. 이렇게 확인해서 불이 계속 들어오면 고장난 겁니다. 예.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썼다는 거. 음. 깔끔합니다. 예. 키 두 개, 두 개 걸려 있고, 음. 깨끗하게 썼다는 거. 전차주의 사랑이 듬뿍 들어간 향기 솔솔, 향기 솔솔 스파크. 음. 하체를 일부러 넣어봤어요, 이번에. 밑에 보세요. 하체 튼튼. 하체가 너무 깨끗해서 이거 내가 뭐 세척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깨끗한 차는 처음 봤어요. 예. 하체 튼튼. 어, 누유 없어. 광택 내기 전에 가져온 겁니다, 이게. 뭐 물방울 하나 뭐 묻어있는.